하지만 이런 정도의 지식 주머니 속에 웅크리고 자는 게 숫자가 아닙니다. 수리라는 말이 있죠. 숫자에도 관통하는 이치가 있다는 뜻입니다. 이치리자. 피타고라스는 수학자만 아닌 철학자죠. 또한 많은 수학자들은 동시에 철학자였지요. 어떤 의미에서는 진리를 추구하는 선구자들이기도 했습니다. 지금 제 목소리를 듣거나 글을 보고 계신 분 역시 진리 탐구자일 가능성이 큽니다. 맞죠? <laughs> 저는 산수부터 수학까지 원래 젬병입니다. 계산에는 취약하나 원리에는 좀 눈이 밝았죠. 왜냐하면 문자 인문학을 해오던 공덕이라고 봅니다. 숫자도 문자 아니겠어요? 한일 두이. 오늘 이 주제는 사실 광대한 이야기입니다. 너무너무 광대한 <laughs> 이야기죠. 하지만 이탈리아에 사시는 제 소중한 벗님이 이 주제를 제시해 주셨습니다. 저는 주제를 받으면 하늘이 던진 숙제라고 봐요. 그래서 반드시 충분히 사유하여 올리는 습관이 있습니다. 물론 이 사유는 제 수준의 한계 안에서 일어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이상의 존재에게는 또 다른 빛깔과 구조의 답이 진동하고 있을 것을 저는 압니다. 십 년 전에 제가 내리는 답이 다를 것이고, 어, 사실 석 달 전에 써놓은 것만 봐도 또 달라요. <laughs> 그렇게 달라지는 재미에 사는 겁니다. 하지만 그 레벨에서는 그것이 답입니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죠. 내가 언젠가 이 의견이 바뀔 것이기 때문에 일체 이런 정리를 하지 말아야겠다? 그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지금은 지금에 맞는 정리가 필요한 것이죠. 또 그런 것이 필요한 많은 분들이 계시는 것이고요. 자, 당신의 상상이 필요합니다. 당신의 뇌의 상상을 통해 숫자 속 여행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당신의 뇌를 살짝 시동 걸어 주시겠어요? 브르르 소리가 나죠? 아, 잔잔하니 좋은데요. 그럼 아득한 과거로 가봅니다. 옛날 옛날 저 하늘, 저 우주의 중심부로 가볼 생각입니다. 우리 눈에 보이는 저 푸른 하늘이 거기가 아닙니다. 저 푸른 것은 기껏해야 지구의 대기권의 상이죠. 육안으로서는 영원히 닿을 수 없는 그 아득한 자리를 이룹니다. 거기는 볼 수도 만질 수도 심지어 상상도 닿지 못해요. 언어로도 불가설, 네, 표현이 불가능한 자리죠. 그래서 그 시간 그 자리를 일러서 영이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숫자로도 영이지만 한글 자음에서는 이응입니다. 또 표현할 수는 없지만 없는 그것이 아니죠. 그래서 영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한자로는 공이라고 하죠. 빌공자 쓰는데 하늘공이라고도 하고요. 모든 숫자 이전에 존재하는 이 공, 모든 숫자의 바탕에 존재하는 이 공.
구멍혈 아래 장인공이군요. 구멍이란 뭐죠? <laughs> 너무 쉬운 거 자꾸 질문해보려 하셔야 돼요. <laughs> 구멍이란 만져지고 보여지는 어떤 것, 그 물체 사이에 만져지지 않고 보이지도 않는 빈자리를 뜻합니다. 공이란 뭘까요 또? 그 장인공, 그것은 작업이란 뜻이에요. 작업. 기술적으로 뭔가 작업하는 것을 공이라고 해요. 무엇을 무엇으로 만들어가는 작업, 즉 유위를 뜻합니다. 함이 있는 것, 하는 상을 가지고 있는 것. 그러니 공은 유위가 비어있는, 다른 말로 말하면 무위를 뜻해요. 공은 무위이며 무상입니다. 상이 없어요. 집착 가지지 않아요. 그 우주의 중심에서 에너지가 파도치며 한 생명을 만들었습니다. 자, 옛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 우주의 중심에서 수많은 에너지들이 섞어치면서 장구한 세월이 흘렀겠죠. 한 생명이 만들어졌습니다. 순식간이었을 수도 있어요. 그것이 하나요, 일입니다. 그것은 모든 있음의 시작이기도 하며 존재의 탄생이었습니다. 일은 생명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또한 그것이 하늘입니다. 하나이면서 늘 있으니까요. 하늘은 스스로 생긴 자이며 유일 근원자입니다. 깊이 숨 쉬면서 따라와 보세요. I am, I am that I am, I'm all that is 라고 표현되는 그것, 바로 근원자죠. 그것이 하늘입니다. 스카이가 아니고 하늘입니다. 하늘은 고정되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생명이니까. 매 순간 파동으로 진동하고 있습니다. 느껴보세요. 그 파동의 양 끝을, 위가 있고 아래가 있겠죠? 왼쪽이 있으면 오른쪽이 있겠죠? 그것을 음양이라고 표현해요. 이쪽 끝이 저쪽을 볼 때, 어, 너 음이구나. 난 양이야. 어, 그래, 너 양이야? 난 음이야. 이렇게 서로 대비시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이걸 태극이라고 표현하기도 했고요. 이것이 바로 두이라는 인식의 시원입니다. 이쪽과 저쪽. 좋은 것, 싫은 것, 음과 양, 남과 여, 빛과 그늘 등등등이 되었죠. 자, 쉽게 한번 접근해 볼까요? 자, 당신이 어떤 사람 하나 떠올렸어요. 그걸 뭐 정치인이라고 해도 좋고, 아니면 뭐 애인이라고 해도 좋고, 친구라고 해도 좋습니다. 어떤 것을 떠올렸어요. 이게 일입니다. 한 생각, 일.
근데 그 사람이 또는 그에 대한 생각이 좋거나 싫습니다. 이게 이라는 잠재성입니다. 이 양극성의 펄럭임을 통해 우주는 운동하고 확장합니다. 좋으면 보고 싶죠? 부르겠죠? 전화하겠죠? 만나겠죠? 움직였잖아요, 우주가. 그 사람이 싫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전화 와도 나는 안 받겠죠? 아니면 물리치겠죠? 이런 식으로 땡기고 밀고 하면서 우주는 변화되고 운동하고 확장하고 다양성을 띠게 됩니다. 이 양극성이 생명을 더욱 선명하게 했고 생동하게 했습니다. 남자들만 있는 군대 상상해보세요. 그게 참 생명성 빈약해요. 남자들이 멋지게 군인이 되게 하려면 여자들이 좀 있어야 돼요, 같이. 뭐 여군에도 마찬가지일지 모르겠어요. 좋음과 싫음 사이에서 좌충우돌하며 하나였던 존재는 둘을 이루었고, 그런 과정에서 중이라는 자리가 생성되었겠죠. 그 왼쪽 오른쪽의 파동의 중심선 말입니다. 위아래로 파동치는 그 파동의 중심선, 그게 바로 중이 자리죠. 그 자리는 치우치지 않는 자리이기에 불패의 자리라고도 합니다. 불패, 지지 않는 자리. 우리는 왜 지느냐? 치우쳐서 지는 거예요. 푸틴이 왜 지느냐? 치우쳤기 때문이에요. 욕심에 치우쳤죠? 자기 망상에 치우쳤죠? 자, 그게 삼, 불패의 자리가 바로 삼입니다. 음양에 이어서 음양중이 생긴 것이죠. 음양중. 여기서 천지만물이 파생됩니다. 하나가 둘을 낳고 둘은 셋을 낳으니 여기서 천지만물이 탄생된다. 이런 표현 어서 들어보셨죠? 음양중의 원리로 무한, 억조, 창생이 삼라만상이 퍼져가게 된 것입니다. 당신과 당신의 배우자 사이에서 아이가 생겨난 것도 마찬가지죠. 음양중은 다른 표현으로는 천지인입니다. 천이 있으니 일이요. 천이 자기 상대성을 거울로 비추니 땅이 있어 하늘과 땅 이를 이루었고, 그 천지를 아우르며 창조하는 사람이 있어 삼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큰 우주는 완성됐어요. 우주의 어, 그 골격이 만들어졌습니다. 여기서 무한 확장을 하기 전에 정리를 하면서 나아가야 됩니다. 정리하지 않으면 대혼돈에 빠지게 돼요. 확장만 하면 큰일입니다. 뭐 자식만 대책 없이 나누는 거랑 똑같아요.
자, 어떤 정리? 균형과 조화. 아이들을 낳으면서 교육을 시키지 않고 지멋대로 자라게 하면, 방종시키면 뭐 산적으로 자라날지도 모르죠. 아니면 미개인, 원시인, 야만인. 자, 그래서 균형과 조화를 취해야 되는데 이게 바로 사라는 숫자의 개념입니다. 책상도 사각이고 의자도 다리도 넷이죠. 모든 안정적 구조는 사를 갖춰야 합니다. 흡입, 압축, 폭발, 배기, 그리고 동서남북, 목화금수, 토는 그것의 중용 나중에 나올 얘기고요. 그리고 모든 지혜의 정수인 사자성어들이 다 네 글자로 이루어진 이유가 있는 겁니다. 천자문이 천지현황 이런 식으로 이루어진 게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게 균형과 조화를 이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균형만 잡는다고 끝이 아니에요. 이 사각의 텐션은, 긴장감은 언제 한쪽으로 치우칠지 모릅니다. 전쟁을 일으키는 그런 나라들처럼 말이죠. 그래서 역시 또 그 중을 세움이 중요해지는데, 삶 속에서 보자면은 집착을 놓아버리는 걸 뜻해요. 집착을 놓고 마음이 공해지는 것을 뜻해요. 공 자체가 집착 없음이라고 인식해 두시면 참 좋습니다. 가령 내가 향단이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소유하고 싶어하고 집착해요. 흔히들 그러죠. 그래서 꿀처럼 사랑을 주고받지만 그 사랑은 제삼의 존재가 나타나면서, 가령 춘향이가 나타나면서 와르르 깨지곤 합니다. 그 사랑에 중이 없었죠. 공도 무도 없었기 때문에 도무지 안정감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중점이 필요하니 그것이 오의 시작입니다. 일과 이의 극단을 삼이 조절해 주었듯이 일, 이와 삼, 사의 그 네 꼭지점의 극단을 오가 중용시켜 줍니다. 그것이 목화와 금수에 더해진 토를 의미하기도 하며 오행이 시작된 이치입니다. 오행에서의 토는 목화 금수처럼 어느 극점이 아니고 음양에 속하지도 않습니다. 그 자리 중의 자리이며 숙성 성숙의 자리이며 중용과 조화의 자리인 것입니다. 이 한자 모양이 딱 그 모양을 뜻하고 있죠. 당신도 삶 속에서 이 중을 잊지 마시길. 고대 요임금이 순임금에게 왕위를 넘겨주면서 어, 순임금이 좀 그 애원을 했어요. 저 어떡해요? 저 정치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요. <laughs> 실제로 그랬거든요. 농사꾼이었거든요. 그냥 잘하는 건 효도뿐이었죠. 그러니까 요임금이 토닥토닥 하면서 네 글자를 써서 알려줘요. 윤집궐중. 진실로 그 중을 잡아라. 오직 그, 그것뿐입니다. 그러면 당신은 실패하지 않는다.
중을 잡아라. 부자와 가난한 사람 그 사이에 중을 잡아야 되고, 전쟁과 평화 그 사이에 중을 잡아야 되고, 남과 여 사이에 중을, 안빈낙도와 뭐 또 부유함 사이에 또 중을, 그렇게 치우치지 않는 이는 적도 없어요. 재앙도 안 생깁니다. 왜냐하면은 치우친 이에게 반드시 재앙이 오는 법이에요. 과음, 과식, <laughs> 과욕, 그게 재앙이죠 뭐. 사람은 여기서 확장을 멈추지 않습니다. 대단하죠. 이 의식 속에 놀라운 폭발이 일어나요. 어느 날 바로 거시와 미시에 대한 통합입니다. 이게 전부 우리 의식 속의 이야기예요. 거시를 향한 음양중, 이것은 정삼각형 모양입니다. 끝이 위가 뾰족하죠. 미시를 향한 음양중은 역삼각형 모양입니다. 아래가 뾰족하죠. 그런데 어느 자 또라이 같은 미친 천재들이 깨닫고 말았어요. 뭐를? 뭘까요? 거시도 무한하고 미시도 무한하다는 것을. 당연하지 않냐고요? 잘 따라와 보세요. 한 모래알 속에 우주가 그대로 깃들어 있음을 알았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한 모래알을 확장해 봤을 때 분자, 더 확장, 원자, 더 확장. 이 상태에서 이미 우주예요. 광대한 허공 속에 행성들이 돌고 있고 은하를 이루고 있고, 그 행성을 꽉 확대해 봤더니 어, 거기에 어느 지역이 있고 한 소년이 강가에서 모래쌓기 놀이를 하고 있네요. 그 소나기 속에 있는 모래 한 알 한 알 한 알, 그 속에 또 광대한 우주가 있음을 알아챈 겁니다. 거시도 마찬가지겠죠? 우리 우주가 꽤 넓은 듯한데 우리 자신이 무한 확장돼서 본다고 해보세요. 이 우주를 봐요. 그것이 나중에 보면 한 알의 입자 속에 있는 것이라는 걸 알게 돼요. 그 입자는 수없이 층층이 쌓여 하나의 모래알 같은 것일 수 있겠죠? 그것을 어느 바닷가의 소녀가 가지고 놀고 있는 장면에 이를지 모릅니다. 공간의 확장이나 축소 사이에서 시간은 매우 탄력 있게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 소녀의 모래놀이는 우리 인간의 개념으로는 수억 광년이 걸릴지도 몰라요. 엄마가 얘야 밥 먹어라 할 때까지 말이죠. 삼억 이천 광년. <laughs> 옛날에 이런 소리를 지껄였다가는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든지 독배를 받든지 마녀사냥으로 화형을 당했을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그렇진 않지만 역시 이해하는 이는 너무나 적어요.
모래 속의 사금처럼 드물긴 합니다. 무한대 무한소의 이 두 삼각형이 한 몸을 이루니 거기서 다윗의 별이 나왔죠. 그게 육이라는 숫자의 최초 개념입니다. 그래서 육은 현상계를 뜻해요. 여섯 감각, 여섯 감관, 오장 육부, 정확히 말하면 육장 육부입니다. 간신비폐신, 그리고 뇌. 그래서 여섯 의식을 뜻하기도 하죠. 안이비설신의, 또 그것이 감각된 색성향 미촉법. 자, 위대한 생명의 정비 과정, 발전 과정을 여러분은 지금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당신은 이 여섯 가지 감각, 이거 온전히 믿으십니까? 당신이 본 것 사실인가요? 당신이 들은 바에 대해서 이 중심이 요동치진 않나요? 안정돼 있나요? 당신이 맡은 냄새, 그것이 모든 음식물의 부패며 발효를 정확하게 해석해 주나요? 여섯 감각에도 무집착의 중이 필요합니다. 그것이 칠입니다. 모든 감각되어진 바를 조화롭게 해석하고 최대한 활용이 가능하게 만들어줍니다. 무할 때 활용이 가능한 거예요. 마치 스틱 운전할 때 중립기어에서 모든 기어로 이동이 가능하듯이 말입니다. 그러니 칠은 위대하며 모든 감각에 복을 더해주는 럭키 세븐이기도 합니다. 집착 없이 보고 아무 기대 없이 들으며 고요한 중에 장미향을 맡고 담담하게 황금성의 침엽을 손으로 만져볼 수 있다면 당신은 점점 더 맑고 밝고 크게 상승하고 있는 존재일 것입니다. 그에 이르면 당신은 문득 놀라운 축복을 만나게 됩니다. 이른바 사통팔달의 상태이니 당신에게는 시간도 방향도 사라지고 당신 자신이 우주의 중심이 됩니다. 이럴 때 비로소 은하 문명에 초대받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시간 속에 자유여행객이 되며 무한 공간 속에 자유인으로 재탄생하게 됩니다. 그것이 팔입니다. 팔은 무한대의 표시이기도 하죠. 이제 당신은 무한대의 키를 부여받았습니다. 당신 생명 속에. 팔은 본디 법이기도 하니 진리입니다. 팔 이퀄 법 이퀄 진리.
진리 안에서 당신은 대자유 대해탈의 관문을 통과하게 될 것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팔만 사천 법문, 그리고 팔정도. 그것이 바로 그 의미를 담은 심볼 숫자 팔입니다. 잠깐만요. 자, 우주를 제집 드나들듯 하시는 우리 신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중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나한을 이루어도, 보살을 이루어도, 붓다를 이루어도 무집착, 그리고 신에 이르러서도 무집착해야 합니다. 최근에 수많은 신들이 그 중을 잡지 못하고 타락하여 아래층차로 추락한 일이 너무도 많습니다. 이 지구상에 태어난 수많은 존재들이 <laughs> 그 추락한 신들이에요. 일부러 스스로 온 신들도 있고 그냥 떠밀려서 추락한 신들도 있고 타락천사라고 표현하죠. 그 위대한 존재들의 중심점이 바로 중입니다. 중. 그것이 숫자로는 구죠. 구는 본디 한없는 연구의 모습이에요. 사람이 엎드려서 파고들고 연구하는 모습이고 고개를 숙여서 엎드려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 우주의 완벽한 진상을 보지 못했어요. 겸허할 수밖에 없죠. 연구할 수밖에 없죠. 법, 팔을 만났다 하여 누구나 자기 전 존재가 진리에 체화되는 것은 아닙니다. 거기에는 자신의 명징한 선택이 따라야 하고 불굴의 의지가 수반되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그 존재는 이루 말할 수 없는 광휘의 세계에 바로 서게 되는데 그것을 관통찰지의 경지 또는 통천찰지의 주인공이라고 표현합니다. 그게 십의 경지이며 십은 완성의 숫자이기도 합니다. 고대 모습은 이렇게 묘한 모습이었어요. 무한과 영원을 상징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제 십은 빛나야 하죠. 가로지른 선은 무한 공간이며 세로지른 선은 무한 시간입니다. 그것을 두 글자로 한자로는 우주라는 말입니다. 당신은 과거, 현재, 미래를 이제 한 서랍장 속에 넣고 살펴보는 존재입니다. 그저 살펴봅니다. 또한 거시와 미시를 다 한꺼번에 관찰하니 이른바 천수천안입니다. 그리고 관을 자제하고 계시죠. 당신 안에는 일말의 정도 없어요. 이제 자비광명만이 눈부실 따름입니다. 당신은 매 순간 원하는 그것이며 또 원하는 그것을 바로 창조할 수 있습니다. 손을 한번 휘저으면 하나의 우주가 그 공간에 피어납니다.
당신이 인연했던 모든 생명들, 당신이 섭취했던 모든 육고기, 생선, 식물들, 전부 빛나는 생명이 되어 당신 우주에 살아가며 찬탄의 노래를 부릅니다. 당신의 영혼 여정에서 겪은 모든 인고의 세월은 여기에서 위대한 풍광으로 펼쳐집니다. 자, 그런데 제가 무엇이 관대 이런 광대한 존재 여정의 대장정을 지금 신나게 이바구하고 있을까요? 겪어보지도 않았으면서. <laughs> 맞습니다. 저는 지금 제 이야기를 풀어가는 과정에 제 뇌 전두엽 모니터에 던져주는 하늘이 던져준 정보들, 그 이삭들을 보면서 그냥 흥얼흥얼 노래할 뿐입니다. 여기까지 할게요.